이만 갈게요.
어, 바로 가시나요?
예.
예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기회 되시면 또 봬요. 어, 이번에 좀 비가 많이 온다니까.
예. 아, 비, 아, 정말요? 아,
내일까지 안 오고 그 뒤로 계속 쭉 내린대요.
네. 아,
아마 그때쯤이면 사슴벌레 다 죽어있지 않을까. 장마 때문에.
어, 그렇게 죽지 않을 거예요.
대부분 장마 때 떠내려간다고 들어가지고.
장학생이 안 터지고 왜 눈이 가고
어. 잡는 이제 노하우를 배웠으니.
예, 오늘 잡은 것은, 예, 넓적사슴벌레랑 잡았고요. 그리고 버드하늘소도 잡았고 멋쟁이 딱정벌레 잡았는데, 예, 톱사슴벌레 대형을 잡다가, 예, <laughs>
구독자, 구독자.
구독자분님께서, 예, 제가 톱사슴벌레 대형을 줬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별 말씀을요.
아, 다음에 또 봬요. 또 가요.
네. 네, 수고하셨어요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안녕히 가세요.
예. 예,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. 예. 즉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예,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